안녕하세요, 야수아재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있는 감악산을 왔는데요. 출렁다리로 해서 법륜사 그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 예정이고요. 저는 2주차장에다 차를 대고 출렁다리 입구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산행이 될지 매우 궁금합니다. 정비 좀 하고 올라가면서 쭉 보여드릴게요. 아까 2주차장에서 볼 때는 저 뒤쪽에 정상이 보이는 것 같던데 올라가 보시자고요. 출렁다리 입구입니다. 만남의 광장에서 정비를 하고 입구에서 어떻게 가야 되냐. 여기는 처음 오는 데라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출렁다리로 가서 한번 어떻게 상황이 진행되는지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에 있는 감악산은 5대 악산 중에 하나죠. 가평의 화악산, 그 다음에 개성인가의 송악산, 그 다음에 관악산, 운악산, 그리고 감악산입니다. 근데 여기를 저는 교통편이 좀 불편하면 잘 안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날 잡아서 왔으니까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천천히 한 600 좀 넘는 것 같은데 천천히 한 바퀴 둘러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잠깐 올라오면 출렁다리 입구가 나오네요. 예. 이쪽에선 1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이고, 저긴 보지 못했으니까 어떤 풍경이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렇습니다. 그냥 쭉 건너가면 될 것 같아요. 뾰족구두 신고도 많이 오시고 가족 단위 어린애들도 많고요. 오! 아, 여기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저기가 법륜사군요. 그렇게 악산일 것 같지는 않은데요. 자, 끝에가 정상인 것 같은데, 출렁다리에서 왔고요. 운계폭포 저쪽 밑으로 내려가면 법륜사 정상 전망대가 나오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청산계곡길이 나오는데, 여기는 임도라서 도로라서 그닥 별로 좋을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전 법륜사 쪽으로 가야 되니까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데크길을 쭉 따라오는데 이렇게 보면 산세는 되게 깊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데크가 없이 옛날에 이 산길로 다녔다고 하면 악소리가 날만 했었을 것 같아요. 또 여기 완전 돌바위로 끝내줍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데크가 있으니까 걸어 다니는데, 이게 없이 저 산을 막 넘어서 왔다고 그러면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갑니다. 와, 바위가 초입에 들어올 때도 되게 멋있었는데 정말 장난 아닙니다. 와우, 폭포. 야, 여기 내려갈 수 있나? 어우, 폭포 멋있습니다. 오, 예. 계속 폭포 소리가 들리더니 이렇게 웅장한 폭포가 있었네요.
운계폭포를 지나서 나오니까 이 길을 만나는데요. 아까 거기서 우측으로 해서 오면 올라오는 길이 이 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정표가 좀 비슷한데요. 해서 이쪽으로 해서 법륜사로 올라가나 봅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람 발길을 너무 많이 잡는데요. 여기 전망대도 가봐야 되고 법륜사도 돌아봐야 되고 정상으로 올라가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여기서 20번 넘어가 가지고 22번으로 해서 전망대 갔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 전망대까지 가보고 법륜사 한 바퀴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자, 운계폭포의 시작은 법륜사 바로 옆이네요. 여기서 모여있던 물이 이 계곡을 타고 내려가 가지고 저기서 하이라이트를 이루는 것 같고요. 여기서 보니까 저 멀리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감히 감악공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돌기 참 편안한 것 같아요. 여기가 전망대 첫 번째 운계 전망대 선고개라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요. 이 길로 가는 건데, 선고개는 2100m 남았고 운계 전망대는 이쪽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정상을 못 간대요. 그래서 다시 법륜사 쪽으로 내려갔다가 그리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운계 전망대가 저 건너편에서 봤을 때 산 중턱에 있던 팔각정 1, 2층으로 돼 있는데 거기네요. 예. 어떻게 될까요? 이왕이면 2층? 한눈에 다 보입니다. 감악산은 운계 전망대만 오면 다 오는 겁니다. 전체가 다 보여요.
아빠 밑에도 한번 가봐요. 여기 밑에요.
성곡에는 굳이 갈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법륜사로 해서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법륜사 가는 길. 전망대에서 내려와 가지고 지금 법륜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법륜사까지 <laughs> 오는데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볼거리가 많아서 자꾸만 딴짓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돌았고 이제 정상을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제는 완전 육산, 오늘은 완전 똘산. 그 법륜사를 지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완전 돌이네요. 너덜길 같아요. 높이는 얼마 안 올라왔는데 하도 밑에서 뻘뻘거리고 돌아다녀서 잠깐 쉬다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육산길도 있고 똘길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똘길로 가겠습니다. 와, 많이도 걸려있네요. 찍을 게 없습니다. 여기는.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임꺽정봉은 1.3, 그 다음에 감악산비는 1.28이 남았는데 임꺽정봉으로 가다가 좌측으로 올라가도 되긴 하는데 임꺽정봉으로 올라가게 되면 다시 내려와 가지고 또 산하라를 올라가야 감악산 정상이래요. 지금 내가 아침에 일찍 출발했으면 그렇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저는 12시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그냥 오늘은 감악산 정상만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잠깐 쉬고 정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단이 천국으로 가는 계단일까요? 저 끝에가 능선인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만, 저기가 끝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계속 오르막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쉬운 산은 아닌 것 같아요. 저기서 또 아까 저 밑에서 700m 남았으니까 저기서는 오른다고 해도 그냥 능선으로 갈 것 같고요. 일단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끝인 것 같습니다. 방공호도 있고 푸르름이 아주 좋습니다. 정상이 좌측으로 120m 남았고요. 우측으로 올라가면 장군봉이네요. 220m 밖에 안 되니까 정상을 찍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장군봉으로 해서 청산 계곡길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아까 저기서 올라올 때 청산 계곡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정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브라보입니다. 저희가 장군봉인가 보네요. 야, 멋있습니다. 정상입니다. 6.25 전쟁 전투 현장 알림판. 제가 이쪽 지역을 잘 어디가 어딘지를 잘 몰라서 뭐라고 설명은 못 드리겠는데, 일단 저쪽 편이 포천이나 그쪽 아닐까요? 이쪽은 파주, 적성? 이건 뭐 만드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강호레이더? 운길산에 만들어 놓은 거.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우리 군의 상징 캐릭터인 미롱이, 고롱이입니다. 제가 고롱이, 얘가 미롱이. 감악산비. 자, 왜 감악산비라고 할까요? 한번 하늘 끝내줍니다, 오늘. 자, 일단 여기는 감악산 정상이고요. 저는 저기서 깨끼 하나 먹고 그리고 내려가겠습니다. 하산을 어찌할까 걱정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음료수 파시는 분이 조개 임꺽정봉이고 조개 장군봉이랍니다. 그래서 장군봉에서 법륜사 쪽으로 내려가면 시간 반 정도면 하산을 한다고 하니까 여기 길이 좋다고 하니까 저는 저쪽으로 해서 하산을 하겠습니다. 한번 임꺽정봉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여기 정상 밑에 삼거리인데요. 이쪽으로 가면 임꺽정봉, 이쪽으로 가면 장군봉. 저는 임꺽정을 통해서 장군봉으로 해서 법륜사 쪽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꺽정봉 이 길이 아주 좋대요. 그러니까 한번 같이 가보시자고요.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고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선 내려가는 건 아니겠죠? 한번 올라가 봅니다. 어우, 바위들이 멋있습니다. 아, 여기 이정표 있네요. 임꺽정봉 200m 밖에 안 되네요. 이 밑에서 올라오면 원당서주입니다. 그리고 또 일로에서 또 정상으로 가나 본데 저는 임꺽정봉으로 가겠습니다. 아까 거기서 그냥 이렇게 넘어와도 되는구나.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임꺽정봉으로 가보시자고요. 여기가 임꺽정봉인가요? 뭐 일단 올라와 보긴 올라와 봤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진행 방향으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임꺽정봉 초입입니다. 여기가 임꺽정봉인 것 같아요. 천천히 올라가 보기로 하고, 저희는 내려와서 장군봉으로. 으쌰. 자, 임꺽정봉입니다.
이왕 온 김에 여기는 무조건 와보셔야 되겠네요. 저기가 그래서 저쪽으로 해서 어떻게 하산 하는 것 같은데 조금 이따 찾아가 보기로 하고, 여기는 들어가지 말래요. 들어가지 말라는 곳은 가지 말아야죠. 야, 진짜 이거 밧줄 안 쳐놓으면 사람들 많이 가겠네, 일로. 근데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한데. 어우, 호랑나비 대박. 날라가지 마. 일로 와봐. 용마산에 가면, 한여름에 용마산 정상에 가면 항상 호랑나비, 큰 호랑나비 나비 두 마리가 있었는데, 어디 좀, 일로 좀 와봐. 자, 이 걱정봉입니다. 이왕 감악산 오실 거면 여기까지 올라오시고, 이쪽 코스는 또 이렇게 보니까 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저쪽, 무슨 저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쭉 연결이 돼 있는 것 같던데, 저는 그쪽으로 못 가고 장군봉으로 해서 법륜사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걱정이봉 안녕. 장군봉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에서 200m 가면 장군봉입니다. 장군봉에서 또 이정표가 있을 거예요. 법륜사 쪽으로 내려가는 그 이정표를 따라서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가파르게 좀 가파르게 내려가네요. 예. 장군봉에서 뵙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쭉 내려왔는데요. 장군봉에서 지금 이쪽으로 가면 감악산 약수터로 나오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 법륜사입니다. 저는 어차피 여기 길 잘 모르니까 아까 왔던 그 법륜사로 해서 아는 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악산 주차장이다. 3.7km. 감악산 약수터가. 근데 감악산 주차장이 어딘지를 몰라서 일로 못 가겠어요. 이쪽으로 가면 계속 경치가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첫날이니까 법륜사 쪽으로 가시자고요. 아까 거기서 쭉 직진을 해서 넘어오면 일로 오나 봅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왔어야 되는 건데. 여기 보니까 이쪽으로 해서도 진행을 하는 거 보니까 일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는데, 아까 장군봉처럼 그렇게 넘어와서 일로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아야 된다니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이제 법륜사를 향해서 가는데요. 이쪽은 그냥 육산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돌계단이나 돌밭이 싫으신 분들은 차라리 저 밑에서 법륜사에서 쭉 올라오시다 장군봉 쪽으로 올라오셔서 이렇게 돌아서 정상 찍고 그쪽으로 내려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은 무조건 하산, 그쪽으로 올라왔으면 하산은 무조건 이쪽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감악산을 보는 겁니다. 아니면 일로 장군봉 쪽으로 올라서 임꺽정봉 찍고 정상으로 가시는 게 최상의 코스일 것 같은데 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는 길이 아주 좋습니다. 내려가는 길이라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그냥 능선길 쭉쭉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면 조금 올라올 때는 좀 가파른 것도 있어서 조금 힘은 들겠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내려가는 지금 이 모습은 아주 좋습니다. 길도 탄탄하고 좋고, 시야는 어느 정도 딱 올라가 주면 저기서부터 장군봉이 있는 데서부터 빵빵 튀어주고 이쪽으로 올라오시는 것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들머리가 어떻게 되는지 내려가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이 방향은 법륜사 방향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어디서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저기 출렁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외길이랍니다. 저쪽 위에서 한 군데서 직진하는데 직진하는 길이 없는데 그쪽으로 법륜사가 적혀 있길래 저는 그게 아, 잘못된 거구나 생각하고 이쪽으로 왔는데 저기 청산 계곡길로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일로 오기를 더 잘했습니다. 여기 길 되게 이쁘고 좋아요. 잘못 들은 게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 보리암 돌탑은 못 봤고 저 청산 계곡길로 해서 이 출렁다리로 내려가는 이 길이 되게 이쁘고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일로 오셔서 정상을 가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출렁다리까지 쭉 내려가 볼게요. 파주에 있는 감악산은 그 출렁다리로 해서 법륜사로 해서 정상 찍고 그 다음에 임꺽정봉으로 해서 장군봉으로 해서 악기봉 해가지고 내려와서 거기서 법륜사 쪽으로 가지 말고 청산 계곡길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내려오시는 것이 최상입니다. 그게 진짜로 최고예요. 예. 그렇게 내려와야 한 바퀴 감악산의 그 전체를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하단부도 그렇고 이쪽 청산 계곡길은 길이 엄청 이쁩니다. 예. 편안하고 이쁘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감악산 오시면 지금 그 방식대로, 예, 법륜사로 해가지고 정상 찍고 임꺽정봉으로 해서 장군봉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시기를 정말로 강추드립니다. 청산계곡길 법륜사 입구 460m. 선 계곡길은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그렇게 되는군요. 한 8km 정도 걸은 것 같고요. 감악산 시간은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내려가 가지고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역시 산에 오면 너무 좋아요. 다음 산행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뵐게요.